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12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요 돌산터널에서 나와서 여러분들 보라타운으로 입장을 해볼 건데요. 요쪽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제가 요거 귀찮아서 미리 깨놨었거든요. 요런 애들 자연스럽게 지나가주고요. 자, 밑으로 쭉 내려오면요 보라타운이 요런 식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자, 벌써 음산한 느낌의 분위기가 들어가고 있죠. 자, 요쪽이 보라타운 같은데 말 걸어볼까요? 포켓몬 타워에서는 시끄럽게 굴면 안돼. 알겠어요. 자, 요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건 뭐죠? 여기는 포켓몬을 기리는 탑, 포켓몬 타워. 포켓몬 타워. 안내를 받아볼까요? 포켓몬 타워는 죽은 포켓몬을 달래기 위해 세워진 탑입니다. 요 위패 같은 건가 보다. 저 위에 놓은 게. 나는 주술사. 어쩐지 위층에서 떠도는 영혼이 느껴지는구나. 자, 위층으로 올라가라는 말이겠죠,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죠. 야, 뭐야? 엄청 음산한데? 아, 이렇게 약간 사람처럼 포켓몬들도 이렇게 해놓는군요, 여러분들. 자, 이런 거 주워주고. 저기 라이벌 아니야? 디아잖아. 이런 곳에 무슨 일이야? 어쩔 수 없이 왔어, 나도. 디아 포켓몬 죽은 거야? <laughs> 아니, 살아있어. 아, 다행이구나. 내 포켓몬들이 건강한지 봐준다고 하는데 시합하자는 거겠죠, 여러분들? 자, 오랜만에 승부 한번 붙어보도록 하죠. 피존이라. 자, 그러면 디카츄의 번개 공격을 한번 맞아봐라. 디카츄 가보자. 자, 번개면은 거의 한방다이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27렙이라는 거. 과연? 고광. 오케이, 바이. 리자도 자꾸 싸우는 버릇을 들여야 돼요, 여러분들. 너무 뒤에만 있는 것 같아. 자, 리자드, 너의 실력을 보여줘. 근데 스킬이 별로야, 얘가. 자, 불꽃 세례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제발 맞아줘. 광. 좋아. 효과 좋고. 한 번 더. 불꽃 세례 마무리가 될련지. 야, 뭐야. 얘 반칙이지. 고급이면은 많이 오를 텐데. 가봅시다. 마무리해봐요. 좋았어. 주피썬더를 내보낸다고? 자, 포켓몬 교체하죠. 주피썬더면은 냄새꼬로 가가지고 교체하고. 자, 과연? 와, 확실히 괜찮다. 자, 이렇게 또 피통 채워주고 메가 트레인인가 그쪽으로 한번 사용해볼게요. 훨씬 더 많이 들어올걸요? 메가 드레인. 자, 얼마나 좋을지. 와, 확실히 좋네. 피도 더 많이 차고요. 우와, 용액 마무리. 잘가. 아, 이런 승부하고 있었는데 탕구리가 어딘가로 가버렸어. 탕구리 알아? 뼈를 뒤집어 쓴 포켓몬 아까 봤는데. 자, 위층으로 올라가자고? 그래, 가보자. 어이, 탕구리! 불러도 대답이 없죠? 안 보이네? 어라? 어? 저건?
이건 뭐야? 이런 포켓몬도 있어요, 여러분들? 에? 유령? 유령인 것 같은데? 아, 도망가는 거야? 잡을 수 없나? 물러가라! 물러가라! <laughs> 이거 뭐야? 탕구리다! 맴매! 탕구리가 맴매해주러 왔네. 귀여워. 맴매하니까 도망가네. 마. 아, 다시 주인한테 가는 건가? <laughs> 야, 탕구리 쓸쓸한 모습으로 내려갔다? 말하는 게 누구 찾으러 왔나? 엄마 같은 거? 혹시 만나면 얘네들 다 싸우는 건가? 느낌 쎄하죠, 여러분들? 자, 이쪽으로 나왔으니까 한번 쭉 진행해 봅시다. 어? 로켓단이다! 비주기님을 위해 보라타운까지 오긴 했는데 등나무 나는 할아버지는 어디에도 없잖아. 자, 쭉 해서 유령이 방해해서 위로 올라갈 수 없단 말. 아, 역시나 저도 못 올라갔죠? 탕구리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이 탕구리라도 아지트에 끌고 가자. 안 되지. 마? 너희 엄마는 지금 무지개시티에 있죠용. 아, 엄마 보러 가는구나. 따라간다. 안돼, 안돼. 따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엄청난 걸 보고 말았다. 뭘 봤는데? 뭘 봤어요, 아저씨? 알려주세요. 뭘 보셨나요? 너도 봤지? 로켓단이 탕구리를 납치해갔어. 뼈를 빼앗아서 비싸게 팔 속셈. 자, 그럼 빨리 가라는 소리겠죠, 여러분들? 자, 가보도록 하죠. 8번 도로. 자, 여기서 탕구리를 구출하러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왠지 얘네하고 다 싸워야 될 것 같은데 탕구리를 위해서 다 붙어봅시다. 레벨 봅시다. 26렙? 이 정도면은 10만 볼트면 끝나지 않을까요? 자, 10만 볼트 가보도록 하죠. 나이! 좀 남았네. 하지만 마비 걸려서 기술 나오기 힘들죠. 돈을 벌어야지 나중에 뭘 사거든요, 여러분들. 자, 빠르게 승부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깔끔하게 이겼고, 여러분들. 자, 1등을 놓치다니. 오, 4,200원이나 주네. 이렇게 하고 돈을 벌어야 되거든. 그래, 상점에서도 이것저것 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얘랑도 붙어봅시다. 자, 이번에도 깔끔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자, 이쪽으로 쭉 한번 가볼게요. 이런 것도 주워주고. 스피드업. 참 읽어봅시다. 여기는 어디지? 여기서부터 지하 통로로 무지개시티, 보라타운. 여기부터 지하 통로로 가면 무지개시티로 갈 수 있다는 건가? 자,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도전. 자, 쭉 내려가요. 예전에도 이런 통로를 한번 거친 적 있죠, 여러분들. 자, 쭉 해서 가다 보면 포켓볼도 나오더라고요. 자, 열심히 열심히 뛰어가다 보면은 오케이.
요거 주워주고 잘 맞히기. 뛰어 뛰어 뛰어. 요것도 주워주고 디펜드업. 자, 다 왔습니다. 아까 싸웠던 분인데, 너는 무지개 백화점에 자주 가니? 다양한 물건을 파니까 편리하지. 자, 가봅시다. 7번 도로다. 자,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지하통로, 무지개시티, 보라타운. 그래요. 아까 그 얘긴데? 다 왔는데? 뭐야? 저기 통로가 또 있는데? 자, 그래서 갑자기 저한테 미네라는 분이 승부를 걸어 오셨는데, 자, 라이츄라. 자, 라이츄 엄청 센데? 그리고 제가 이걸 넘어가지 않고 계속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중에 상점 같은 데 갔을 때 돈이 꽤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냥 지나가다가 귀찮아도 무조건 시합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가 무지개시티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저 밑에는 뭐지? 여기는 무지개시티. 자, 오케이. 도착은 했는데, 여기 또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여기가 뭐지? 아, 별거 없는 건가? 나는야 성실한 경비원. 아, 목마르다. 차가 마시고 싶네. 아, 통행금지. 아, 지금 못 들어가나봐요. 언젠간 들어가게 해주겠죠. 자, 오늘 목표했던 무지개시티에 도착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무지개시티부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빠이염.